안녕하세요, 한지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태블릿을 듀얼 모니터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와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위해서 먼저 EZN라이트라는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투몬SE 프로그램을 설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사용하는 PC에 맞는 프로그램을 눌러서 이렇게 다운받아서 이 파일을 실행시키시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투몬 SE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혹시 갤럭시 탭을 사용하신다면 갤럭시 앱을 10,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그리고 아이패드를 쓰시는 선생님이라면 12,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앱 가격이 다른 건 애플 정책과 구글 정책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 EZN라이트에서는 투몬 SE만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약간 소개를 해드리면, 비슷한 프로그램으로는 투몬 SE와 투몬 USB와 투몬 에어가 있습니다. 차이점은 이 두 가지는 예전에 나온 프로그램이고요. 투몬 SE가 최근에 나온 건데 요거는 뭐 비슷하니까 보실 필요 없고요. 투몬 에어 같은 경우에는 와이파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PC와 패드가 동일 와이파이에 접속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노트북은 조금 쉬운데 데스크탑을 쓰시는 선생님은 데스크탑에서 와이파이를 잡는 게 무선 랜카드를 연결하는 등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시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확실히 무선이라서 안정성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USB 케이블을 이용하는 이 투몬 SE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컴퓨터에서 투몬 SE 프로그램 설치를 하셨으면 이번엔 태블릿에서 투몬 SE 어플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앱스토어에 가셔서 투몬 SE라고 검색을 합니다. 네, 그럼 여기 보면 가장 첫 번째 뜨죠? 지금 저는 여기에 이미 다운이 받아져 있기 때문에 열기라고만 나오는데 여기 이 어플이 12,000원 정도 합니다. 투몬 SE와 비슷하게 쓸 수 있는 어플이 듀엣 디스플레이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거의 같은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다른 점이 있다면 투몬 SE는 이거 12,000원짜리 하나로 사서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듀엣 디스플레이는 12,000원으로 구매를 하신 다음에 그 이후에 추가적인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뭐 24,000원, 36,000원 추가적인 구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투몬 USB, 투몬 에어 다른 프로그램도 어플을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것은 예전 프로그램이라서 투몬 SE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그럼 요거를 다운받으셔서 이렇게 어플을 설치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컴퓨터에서 투몬 SE 프로그램을 받으시고 태블릿에서 어플을 설치하신 다음에 컴퓨터와 태블릿을 유선으로 이렇게 바로 연결해 줍니다. 유선으로 연결하면 별다른 과정 없이 바로 이렇게 듀얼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몬 SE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태블릿을 듀얼 모니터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 방법은 아이패드나 갤럭시탭 모두 다 활용 가능하고요. 지금 사용한 방법은 와이파이나 어떤 데이터 통신을 이용한 방식이 아니라 유선을 이용한 방식이기 때문에 데스크탑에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e학습터나 이런 원격수업, 화상수업이 많이 학교에 들어오면서 이렇게 듀얼모니터 환경을 구성해야 하는 필요성이 높아졌는데요. 선생님들이 갖고 계신 태블릿 또는 학교에 있는 노트북과 학교용 태블릿을 이용해서 원격 수업에서 좀 더 원활하게 듀얼 모니터를 이용해서 수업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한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